김명훈과 이야마 유타, 이야마 유타와 김명훈의 삼십이 강전 경기입니다. 김명훈 선수가 백을 잡았고요. 이야마 유타는 대각선 포석으로 판을 짜갑니다. 그리고 삼삼을 파서 예, 많이 나오는 정석이 나왔고요. 자, 여기를 걸쳐갔어요. 김명훈 선수가 바로. 그러니까 같이 걸쳐가고 입구자로 받으니까 또 걸쳐가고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 자, 이야마 유타는 팔십구 년생이고 김명훈 선수는 구십칠 년생. 두 기사는 지금까지 딱 한 번 만나서 김명훈 선수가 한 번 이긴 적이 있습니다. 협공을 하니까 같이 협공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를 두었는데 이 장면에서 붙여갔어요. 그러니까 여기도 비슷합니다. 여기 붙이면 역시 끼워서 역시 비슷하고, 예, 단수 치면 이 실전하고 뭐 거의 비슷한 진행이 요런, 요런 진행이 되는 거예요. 실전에는 입구자로 두니까 바로 붙여서, 예, 젖히면 이제 호구 쳐서 나가겠다는 얘기고, 그러니까 이제 막아서 늘고 이렇게 젖혀 있는 진행이 됐습니다. 예, 필연의 진행이에요. 자, 요 형태가 아직 못 살아 있는데 백이 아직 못 살아 있거든요. 근데 그냥 살기 전에 여기 붙인 게, 예, 김명훈 선수의 응수타진이었고요. 일로 받으면은 한 점 끊고서 뭐 바로 싸울 수도 있고, 바로 싸울 수도 있죠. 이어놓고 이제 이쪽 협공한다거나. 자, 그러니까 이, 이야마 유타는 두텁게 지켜왔고요. 여기까지 활용을 했습니다. 하나 젖혀놓고 여기 붙여간 게 재밌는 수죠. 그냥 잇기 전에 먼저 붙인 거예요. 끊는 거는 넘어가서 이건 백이 이상합니다. 그래서 백도 차단을 했고 흑이 이으니까 아, 여기 붙인 수가 아주 재밌는 수입니다. 예, 여기를 붙여서 이쪽은 여기 붙이면 못 살아 있어요. 근데 패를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두고 이 한 스물다섯 집 정도인데 이런데 패감 쓰고 패하면서 어, 악수 패감 쓰면 다 받아주겠다는 얘기예요. 이런 거 두면 다 받아주고 내가 두 번만 다른 데 둘 수 있으면 이 구도를 버리더라도 충분히 둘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러니까 이야마 유타도 바로 패를 하지 않아요. 예, 이쪽부터 움직여 나갑니다. 백이 벌리니까 이곳을 바짝 다가왔고요. 자, 여기서 이제 바로 다음에 이제 살면은 귀 봉쇄당하는 게 아프니까, 예, 붙이고 끊었어요. 자, 근데 이 장면에서, 어, 이야마 유타 선수가 여길 치고 굉장히 강수를 나오는데 이게 결과적으로는 흑이 안 되는 판단이었어요. 판단 미스였습니다. 지금은 그냥, 예, 이렇게 늘어놓고 이을 때 한 점 이렇게 잡는 게 제일 무난했어요. 이랬으면 바둑은 아직 지금부터, 예, 이런 바둑인데 너무 강력한, 강하게 뒀는데 이렇게 붙여서 이야마 유타는 이 귀를, 귀에 백이 못 살아 있으니 이렇게 싸움이 된다라고 본 거예요. 일단 백이 치중해서 잡으러 가는 거는 요 단수가 선수기 때문에 밀고 나가게 되면 요거는 백이 안 됩니다. 예, 둘 중에 하나가 걸리기 때문에 수상전도 젖혀서 한 수 부족이에요. 백이 안 됩니다. 자, 그런데 그냥 단순하게 한 점을 장문으로 잡고요. 흑이 살았잖아요. 그래서 일단 흑이 사는 순간 요 백네 점은 자체로는 죽었어요. 입구자도도 막아서 안에서 살 수 없거든요. 그래서 얼핏 봐서는 이거 흑이 뭐 싸울만 하지 않나 싶을 장면인데 여기서 이, 이 판단을 했는데 실상은 그렇지가 않았어요. 여기가 선수로 차단이 되고 백이 한 칸을 뛰니까 이제 이거 잡았죠. 어쩔 수 없이 이쪽을 입구자로 다 잡았는데 백이 나중에 단수치고 끊는 것도 굉장히 큰 수가 남아있고 여기가 다 차단이 돼 있으니까 이게 딱 백이 사는 순간 이 흑이 곰마가 돼버린 거예요. 이 흑돌들이 곰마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요 네 점을 잡은 게 너무 작은 겁니다. 여기서 급격하게 김명훈 선수로 그래프가 움직입니다. 예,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확 벌어졌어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그냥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는 이게 그냥 자연스럽게 이 좌변이 다 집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야마 유타도 승부수를 던집니다. 이쪽을 젖혀서, 예, 이렇게 그 행마를 하는데 한 칸을 띄어서, 자, 여기서 이제 김명훈 선수가 그냥 이런 식으로 날이 짧아서 그냥 주는 게 아니라, 아, 진짜 절묘한 행마를 보여줍니다. 하나 붙여놓고 그리고 나서 여기를 갖다 붙여요. 나와 한 점을 따내면 이렇게 끼워서 끊겠다는 얘기고요. 실전에 여기를 젖히니까 여기를 끼워서 끊습니다. 아, 기가 막힌 수예요. 예, 이쪽을 젖혀도 역시 늘, 일로 젖혀도 늘어서 역시, 예, 끊어지죠. 형태가. 아, 실전에 여기를 젖히니까 이걸 끼워서 늘어, 늘어버리고요. 자, 여기서 흑이 이었는데, 아, 이쪽을 잡았는데 때려도 역시 이쪽을 한 점을 끊어서 이렇게 때리면서 끊어지기 때문에 괴롭죠, 형태가. 자, 실전에 이야마 유타가 여기를 잡고 이곳을 미는 판단을 했거든요. 자, 김명훈 선수 굉장히 호쾌하게 쭉쭉 밀어가는 이 판단이 좋았습니다. 쭉쭉 계속 밀어가고 여기 딱 교환해놓고 이것까지 봉쇄를 해버립니다. 아, 흑이 뭐 이런 데 다 나와서 끊어도 다 견딜 수 있다는 얘기예요. 흑이 막 이런 데를 두더라도 이 자체로도 싸움이 가능하지만 이 형태는 나중에 이쪽을 젖히고 이렇게 패를 하는 수도 있어요. 비상수단은 백이 또 이런 보험이 있기 때문에 흑이 이렇게 차단을 못하는 겁니다. 결국은 실전에 안에서 사는 수 선택을 했지만 입구자로 연결하고 흑도 살긴 했고 백도 살았죠. 백이 시원하게 중앙을 막아놓고 흑이 이제 한 점을 끊어 잡았어요. 요 흑은 살았습니다. 예, 여기를 연결하는 것과 여기 사는 게 맛보기라서 살아는 있습니다. 근데 중앙에 백이 엄청 두터워졌죠? 이제 그 두터움을 집으로 만들 차례죠. 자, 이렇게 키워놓고 백이 붙이니까 여기 끼워서 끊어놓고요. 지금 뭐 이, 여기서 흑이 이제 실전에는 이렇게 한 칸을 띄어 나갔는데 여기도 엄청 크지만 이렇게 되면 중앙을 틀어 막으면 중앙이 정말 하얗게 눈이 내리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이제 여기까지 한 칸 띄었는데 여기 있는 게 또 선수예요. 이 사활 관계 때문에 흑이 또 여기 갈수를 할 수밖에 없는 형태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백이 선수 잡고 중앙까지 젖히고 이렇게 마무리하는 수순이 오게 돼서는 김명훈 선수가 에, 완벽하게 판을 마무리해가고 있습니다.
이어놓고 빵 때려서 엄청 두터워졌죠. 그러니까 흑이 이제 여기 찝어서 끝내기를 하지만 다 틀어막고, 이제 이야마 유타 선수가 여기까지 파고 들었는데 흑이 지금 집이 여기밖에 없어요. 그리고 중앙이 너무 집이 많이 나고, 예, 여기도 지금 선수가 됩니다. 김명훈 선수가 절대 우세를 잡은 그런 바둑입니다. 아, 지금까지는 너무 군더더기 없는, 예, 완벽한 내용의 바둑을 김명훈 선수가 보여주고 있습니다.